길어지니까 우리나라 근대사를 보면은 이 문화와 역사를 통해서 이 뭔가 자꾸 우리나라는 침략당하고 빼앗기는 문화와 정신을 다 빼앗겨버리는 어떤 이런 현상을 우리는 다 알고 있는 거죠. 이게 중국 조선시대, 뭐 이제 왕조시대 때에도 그랬고, 이제 뭐 왜정시대, 이제 일제 때는 언어까지 우리의 생각 뭐 이런 모든 걸 빼앗는 정도가 아니라 언어와 의식 아주 그냥 뿌리째 뽑아내려고 그러는 그들의 그 일제 침략에 대한 우리가 그 서름을 가지고 있었죠. 가지고 있잖아요. 가지고. 그 이후로 이제 해방이 돼서 그 이때까지만 해도 왜정시대가 끝나기 전까지만 해도 종교라는 게 뭐가 있었겠어요? 불교, 유교, 또 우리나라의 민족 종교, 뭐 요 정도밖에 없었던 거죠. 그죠? 그거밖에는. 그 이후에 유교가 지나고 이제 해방이 지나면서 이제 그 외국의 선교라는 어떤 문화가 카톨릭 재단을 통해서 아펜젤러나 뭐 언더우드나 이제 이런 분들이 들어와서 학교도 세우고 이런 교육 어떤 프로그램을 만드는 어떤 이런 역사가 있으면서 쉽게 이승만 그 지식인들이 그때 뭐라 그랬냐면, 야, 서양 귀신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서양 귀신. 우리나라의 어떤 민족 종교를 침해를 당하니까 어떤 우리 자기들의 유교나 알고 있는 사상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가 침해를 당하니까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서양 귀신이 들어왔다. 그래서 이제 뭐 얘기를 다 안 기니까 6.25가 이제 끝나고 나서 60년대, 70년대, 80년대를 이렇게 지나는 과정에 이 기독교가 급부상을 합니다. 급부상. 이때 이승만 박사가 참 대단하신 게 뭐냐면은 이 나라의 건국을 할 때 기독교 성경책을 놓고 거기다 손을 얹고 기도를 하고 첫 개헌 때 동대문구 국회의원인 누구 일어나서 기도하세요. 목사님이니까. 그리고 기도로 시작한 나라가 이 나라입니다. 그때 이 대한민국이라는 건국을 할 때 1% 기독교 인구가 1%, 1%인데 건국을 했다. 이게 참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대단한 일이네요.
예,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 그러나 최고의 지도, 대통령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최고의 지도자가 돼가지고 뭐 이 개인적인 어떤 사건을 갖다가 뭐 나중에 정리를 하고요. 그래서 이 30년이 지나면서 박정희 대통령이 그 다음에 이제 정권을 잡잖아요. 뭐 중간에 뭐 이제 잠깐 잠깐 지나간 분들 빼고. 근데 이분은 사실은 불교인이에요. 불교인. 그렇잖아요. 기독교의 기자도 관심이 없는 사람이야. 근데 이때 당시에 이 기독교의 문화가 급격하게 발달을 합니다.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교회적으로나. 그래서 이 30년 새에 부흥이 어느 정도 되냐면 약 한 1300만 명이라는 숫자가 늘어날 정도로 교세가 확장이 돼요. 어마어마하게 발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얘기를 하려고 온 게 아니라 이 역사를 통해서 기독교가 부흥을 하고 발전을 했지만 여기서 이 빼앗기는 거, 정신을 빼앗기고 문화를 빼앗기고 이런 것들을 다 말살당하는 것이 해방까지의 어떤 기점이라면 6.25를 전환해가지고 이것이 다시 살아나는 일들이 이제 뭐 대통령으로 얘기할게요. 역대 어떤 그 60년대, 70년대, 80년대 이런 과정을 지나면서 역대 이들이 뭐 잘했다 잘못했다 논하지 말자는 거죠. 그러나 하늘의 역사는 이 우리나라를 뭐라 그래요? 천손이라고도 하고 이 민족의 어떤 그 DNA가 훌륭하다. 이게 아주 훌륭하다. 정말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다. 위대한 민족이다. 이렇게 이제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6.25가 끝나고 세계에서 몇 번째로 가난했던 나라? 두 번째로 가난했던 나라예요. 가장 가난했던 나라예요. 그런 나라가 요 과정을 겪으면서 80년대를 지나 90년대를 지나 지금 2000년대를 딱 넘었으니까 지금 뭐 오늘날까지 10년, 이제 20년, 2022년이 됐단 말이에요. 여기가. 그랬더니 이제 강대국이 됐어요. 강대국. 경제 모든 게 지금 이제 뛰어넘는 그런 아주 대단한 나라가 됐고 그런 훌륭한 민족이 됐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안 뜨는 게 없잖아요. K 드라마, K 뭐 팝, K 푸드, 뭐 K 전자, K 조선, K 뭐 건설, 모든 게 뜹니다.
문화예술.
하다못해 얘기해서 오징어 게임 뭐 이런 거, 그런 그 오락 프로그램 하나까지 떠가지고 유저가 170억 기절을 할 노릇이죠.
제가 지금 이제 저는 종교인이니까 이런 걸 느낍니다. 제가 초종교연합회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거기는 16개 종단이 다 모여요. 국내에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종교들은 다 모이는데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종교는 어떤 종교든지 망한 종교가 있다 없다? 없어요. 뭐든지 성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 그 행사에서 내가 감동됐던 부분이 뭐냐면 이 대한민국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미국의 목사님들이 와서 그렇게 부르짖는 거예요. 이 나라의 영성이 살아나야 된다. 이 나라의 어떤 이민족이 지금 부흥을 해야 된다. 이거를 막 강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진심이 보여요, 진심이. 저게 그냥 실말로 그냥 뭐 레파토 적어온 거를 갖다 읽어주는 어떤 정도가 아니라 정말 감동의 소리로 저는 그게 들렸어요. 제2의 이스라엘, 이 나라를 영성 강대국 지금 최고로 강하게 일어나야 된다는 어떤 그런 거를 갖다가 여러 군데서, 아니 전 세계에서 지금 그 예언자들과 지도자들은 지금 부르짖는 소리예요. 대한민국에 어디선가 환하게 빛이 올라오고 있고 그 소리가 들리고 있다. 어딘지 가봐야 되는데 아직 누가 그 깃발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꾸로 전 세계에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교단들이 교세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데 안 가 있는 나라가 없어요. 가장 많은 선교를 이뤘고 가장 많은 뿌리를 지금 내려놓고 지금 정말 굳건하게 지금 세워나가고 있다는 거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이렇게 좀 주춤주춤해서 그렇지 엄청난 교세 확장을 하고 어느 교단과 뭐 어느 종교마다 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해외 종단들, 해외 종교들이 얼마나 성공을 했냐면 파워가 제일 세. 침례교도 그렇고요, 여호와의 증인도 그렇고, 저기 뭐야 순복음, 여의도 순복음도 그렇고 세계 1위라니까요. 장로교도 마찬가지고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는 다 한국이 갖고 있어요. 교세를 그렇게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뭘 말하느냐? 신성이 강하다는 거예요. 신성. 신성이 강하다. 이 DNA가 가지고 있다. DNA를. 자, 내가 어떻게 창조돼요? 내가 창조됐잖아요. 태어났잖아요, 쉽게. 태어났잖아요. 그러니까 그 태어나는 것이, 자, 죽는 건 순서가 있는데 나는 건, 아니, 태어나는 건 순서가 있지만, 그러나 태어나는 건 내가 어떻게 왜 태어나는지 아는 사람 없어요. 이 정자라는 작은 그 DNA를 갖고 있는 그 유전자 하나를 가지고 내가 태어나서 이 모습을 지금 갖고 있고요.
이 부분을, 이 DNA가 어느서부터 왔을까? 한번 생각해보자 이거죠. 우리 아버님한테 내가 받았는데 그 DNA는 우리 아버지가 만들어낸 게 아니거든요. 우리 할아버지 10대조, 100대조로 올라가 보죠. 이게 흘러내려오는 거예요. 이게 흘러내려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나 왜 단일민족이라고 그러고 이렇게 강조를 하냐. 백의민족, 뭐 우리나라에 대한 표현이 너무 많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얘기는 이 신성이 강한 거를 똑같이 보고 베낀다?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 주인공들은요, 아주 특색이 있어요. 하나님한테 받지 못하면 못할 짓들을 해요. 이승만이나 예를 들어 박정희나 기타 뭐 무총재님도 제가 인정을 해드리고 싶고요. 정말 훌륭한 일을 한 역사의 기록에 남아서 위인전에 기록될 만한 인물들은 반드시 반드시 창조적이에요. 보고 베낀 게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건. 보고 베낀 게. 성경의 모든 주인공들도 이 역사 속에 나와 있는 선진들, 이 성경의 모든 주인공들도 잘났다? 개인적으로 누구한테 보고 배웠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서 그분의 뜻을 전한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나는 내 나라를 하러 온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전하는 거다. 그러니까 나는 아버지의 뜻을 알고 전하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표현을 하니까 참람하다 저놈 잡아 죽여라 이거예요. 신을 모독하고 신성 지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저희에게도 성경을 통해서 이 성경이 나에게 가르쳐주는 게 뭔가요? 성경이 나에게 가르쳐주는 거. 성경은 아까 우리 조한봉 목사님 설계도예요, 설계도. 하나님의 생각을 구상한 것을 설계한 설계도가 성경 아니에요? 이 설계도를 읽고 그러면 한번 연결을 시켜보자고. 예수님이 뭐라 하냐면 나는 내 나라로 온 것이 아버지의 뜻을 전하러 왔고 나는 너희의 친구고 너희 형제다 이거예요. 십계명을 갖다가 지금 딱 2계명으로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전하고 간 말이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이게 명령이에요. 이 계명으로 줄어든 명령이야. 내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내 이웃을. 그게 모든 위대한 지도자들의 근본적인 생각이고요. 이 역사에 죽은 뭐 이순신, 유관순 뭐 이런 기타 등등 이런 사람들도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가 목숨을 걸고 그 뜻 하나만 딱 세운 거예요. 저는 그거를 그가 뭐 고집이 세가지고 깡다구가 세가지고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사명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건. 그래서 죽음도 두렵지 않은 거예요. 저는 주기철 목사님의 그 못 밟은 장면을 지금 제가 생각을 하면서 자갈밭에 어떻게 놀러 간 길이 생겨갖고 거기를 한번 그 생각을 하고 걸어왔어요. 다섯 발짝도 못 가겠더라고요. 이게 뭐 뚝뚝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찢어지는 것도 아닌데 이 아파가지고 이 못 걸어가는 거예요. 이거 걸을 수가 없어요. 한번 내가 참고 건너 피가 나도 한번 걸어보자 그러면 마음으로 가는 못 걷겠더라고요. 받지 않으면 안 된다. 정말 이게 우리가 생활하는 거는 이렇게 저렇게 할 수가 있겠지만 이 신앙을 지키는 거는 어떻게 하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목숨. 이 목숨을 다하라는 거예요. 이거를 믿음을 지킬 수가 없다. 이게 결론이에요. 아까 재미난 얘기를 하나 하셨는데, 자기 가정을 넘어서야 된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요즘 좀 현실이 좀 실감나는 게 있어갖고, 제가 깊이 가면 갈수록, 아니, 거꾸로 반대로 가는 게 있어요. 제일 먼저 가는 게 가족이더라고요. 가족에게 그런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야, 이건 뭐냐. 제가 좀 깜짝 놀랬고, 지금은 그래도 좀 정리가 돼가고 있어요. 제가 죽으면 죽으리라. 그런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죽으면 죽으리라. 아브라함이 믿음을 세운 게 뭐예요? 이삭 자기 100세에 얻은 자식을 갖다 바쳤어. 저도 누구보다도 내가 우리 자식들을 사랑을 하는데, 이거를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내가 보일 수 있을까? 근데 그게 그런 각오, 그런 그 각오, 목숨을 버린다는 어떤 각오를 하고 나니까 일단 내가 죽는 거죠. 어떻게 보면. 다시 말해서 내가. 아무리 화나는 일이 있더라도 내가 참는 거예요.
내가 죽는데 화낼 일이 없잖아요. 내가 죽어버리니까. 그러니까 웃는 거야. 그리고 그게 그렇게 미운 짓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렇게 미운데 처음에는 열받아갖고 뒤집어 엎었죠. <laughs> 아, 실수를 했어요. 나도 본의 아니게. 근데 그거를 깨닫고 나니까 그거보다 더한 일을 하더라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그게 힘이 생겼어요. 그래서 힘이 생겨서 감당을 하니까 이제는 그러나 나중에 거꾸로 보이는 거예요. 아까 가인과 아벨 얘기를 할 때 제가 부닥 번쩍했던 부분이 그 부분 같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내가 바르게 얘기하지 아니하고 내가 따지고 엄격하게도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나를 죽이고 자제했다는 것이 성경의 아주 기초적인 중요한 내용이지 않느냐라는 정리가 좀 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그게 되니까 거꾸로 그 뒤에 숨어있는 사랑이 보이더라고요. 그 뒤에 분명히 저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고, 가인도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마찬가지로 가인도 아벨을 내 형제인데 사랑하는데 아까 표현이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나한테 번쩍했던 것 같아요. 가서 물어보려고 간 거야. 아벨한테, 동생한테. 야 임마, 너 어떻게 너는 네 제사를 받고 내 제사는 안 받으셨냐? 그거 궁금하잖아요. 그리고 잘하려고 가서 물어봤는데 이게 아벨이 싸가지 없이 얘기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우발적인 사고도 일어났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 우발적인 사고도 잘못이지만 잘못하게 만든 것도 잘못이고 이거를 어느 쪽에서든지 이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어떤 많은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 이 모든 걸 깨닫는데 지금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굉장히 큰 변화가 일어나는데 좀 껌껌해. 껌껌해요. 껌껌한 것 같아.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가능하다. 저는. 그러면 내가 할 일이 뭔지만 찾으면 된다. 내 하나님, 제가 따지기도 했거든요. 막 원망스럽게 막 따지기도 했던 게 그 전에 하나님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해갖고 내가 이렇게 힘들어야 돼요? <laughs> 이렇게 따지기도 했는데 그게 이제 지금 이제 알아 느껴 이제 깨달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랬더니 딱 답이 뭐냐면 너나 잘해. 예, 저한테 오다 딱 마지막 오다는 그거예요. 너만 잘하면 돼. 너만 잘해. 어떤 그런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갑자기 감동받은 게 있어서 나와서 두서없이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정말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이 K, 이 한국이 강대국이 되고 2021년 이후에 세계적으로 치고 간다. 이거를 가장 규모 있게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지게 하고 있는 데가 저는 이 UPF나 KCLC, 뭐 싱크탱크, 뭐 이런 활동들을 정말 굉장히 감동적으로 지금 공감하고 있어요. 여기서 활동하고 있는 내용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에 야, 정말 한번 해보자. 그런 각오도 하고. 그래서 요즘 이 말씀연구회 쪽에서도 우리가 정말 어느 종교나 어느 종단에서 어디서 잘못되라고 얘기하는 데가 어디냐. 다 맞는 말만 한다. 내가 한편에 서가지고 외골수적으로 오해를 하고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문제가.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정말 연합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중에 서로가 우리가 의견을 교환하고 또 방법을 찾아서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대잖아요. 뜻이 있는 곳에. 뜻을 분명하게, 예수님의 뜻이 분명했기 때문에 아버지를 이 세상에 전할 수 있었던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뜻 있는 곳에 길이 있다 그러니까 그 길을, 이런 모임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토론하는 모임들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모여서 한 얘기할 텐데, 그러니까 지금은 규모가 작지만, 그러나 이게 점차적으로 엄청난 발전을 할 것을 한번 기대해보고, 우리 김종철 목사님 얼른 회복돼서 그런 좋은 모임이 됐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멘.